World Class Guitar Corona.
락쇼 엠씨를 소개합니다. 서승민, 한준희, 김태윤, 김재구, 그리고 이번 게스트는
공연 얘기 이어가죠. 각 멤버들이 단독 공연을 다 디렉터로 나서기로 했대요, 이제.
아, 제가 이제 유월 달에
다음 달은 누가 하시는 거예요?
유월에.
방송 나갈 때쯤이면 매진이 됐지 싶은데.
음. 오,
해리포터. 아, 네.
사람 이름 모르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는 보컬들이 디렉터를 했기 때문에 좀 약간 자기가 돋보이려는 이런 욕, 욕망 같은 게 꿈틀대는 그런 공연이었다면 이번엔 처음으로 정말 조화로운
음.
음.
제대로 기획된 well-made 공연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들 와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
많이 성원 바랍니다.
아니 그 마지막에 누가 하세요? 마지막.
디렉 할 때는 이 사람은 못 볼 수도 있어요. 너무 시끄러워요.
근데 지금 허책 씨를 보면은 그 교회에서 가장 필요하신 분이에요. 그 은혜 받아가지고 전도하면은 먹혀.
아니, 집사님이세요.
실제로, 실제로 집사님이세요.
진짜 아니 스타일이 되게 자기가 희생헌신하면서
아,
그냥 다니고 있습니다.
분위기를 만드는 스타일이야.
굉장히 독실하고 일요일마다 가서 이제 그 교인들 밥 퍼주고 맨날 그런다고.
어.
저희가 굉장히 작은 교회거든요.
네.
아 그런 교회가 은혜 받아요.
가족 같은 교회.
네.
음.
좀 많이 놀았죠? 학창 시절 특히 고등학교 때.
저 같은 경우는 그 지켜야 되는 그 테두리 안에서 노는 스타일이었습니다.
네.
아 근데 저 허재 씨가 말한 노는 거는 실제로 그 축구하고 농구하고 그렇게 노는 거 얘기하는 것 같아.
그렇죠, 그 안에서.
바리케이트 안에서.
테두리 안에서.
집, 집, 학교.
테두리 안에서. 어. 네.
부모님이 흐뭇하게 바라보는 테두리 안에서.
테두리 안에서.
그리고 테두리 밖을 벗어났던 멤버가
어. 목잔에 양이 있고 막. 응.
세버 씨.
정말 재미없게 살았습니다. 무조건 학교, 집, 학교, 집밖에 없었어요.
아, 공부를 되게 잘했잖아요.
아,
아, 나 술 먹다 얘기했어. 전교에서 일, 이 등 했다고 자기가.
오, 진짜.
공부 잘하시게 생겼어요.
네.
일, 이 등까지는 아니고.
삼, 사 등.
<laughs>
아니, 막 십 등 안에 들었고 그랬어요, 정말.
전교 십 등?
아, 진짜?
네.
세버 씨는 제주도 출신이세요?
학교를, 학교를 제주도에서 다녔어요.
저 얘네 집 가서 말고기도 먹었어요, 그때.
사투리도 네이티브로 쓰고.
아.
어, 한번 해보세요, 사투리.
네?
사투리.
제주도 사투리 한번.
와, 이거 진짜 어려운데? 내가 영 굶으면 알아들음수가.
내가 영 골면 알아들음수가?
몰라요.
내 영, 영이, 영이, 골무면 나를 알아주시겠습니까?
영이
그런 뜻이지 지금.
내 영이 골무면.
내 영이 골무면 알아주시겠습니까? 굉장히
종교적인데. 굉장히 종교적인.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영적이네요.
뭔 소리야 이게?
이게 내가 이렇게 말하면 알아듣습니까?
아, 그럼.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X 제주가 뭐예요?
X 제주는 뭐야? 꿈을 나누는 국민악기점 스쿨뮤직. 아, 여기는 뭐 그냥 다 고쳐. 뭐 내 부러진 것도 고치고 장고도 고치고 징도 고치고 다 고쳐. 아주 그냥 박수. 야, 진짜 스쿨뮤직. 야.
유니섹스 락 패션 쇼핑몰 블러디캣 야옹.
밴드 네이브 멤버들이 같이 하는
아, 아, 최고예요.
옷이 좋아요. 예, 옷감 많이 사랑해주세요. 블러디캣 야옹.
야옹.
네이브도 같이 사랑해주세요.
야옹.
X 제주가 뭐예요?
X 제주는 뭐야?
나 갑자기 대본에 이렇게 확.
아니, X 제주가 있네.
네. 그 제가 고등학교 학창 시절에 이제 스쿨 밴드를 만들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보컬하는 친구가 그 엑스재팬을 좋아했는데 이름을 못 지어가지고 예, 그냥 원래 그, 그 굉장히 후보가 많았어요.
한 끗 차이네, 엑스재팬. 네.
엑스 제주도 있고 제주 한라봉스도 있고 막 이렇게 했는데
제주 한라봉스.
네. 그리고 제주 한라봉스는 약간 좀 멋이 없어서.
밴드 활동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예요?
공연 없는 달이죠.
공연 없는 달.
네.
그게 이제 경제적인 것 때문에 그래요? 아니면 스트레스
경제적인 것도 있고 뭔가 일, 꾸준히 뭔가 공연을 하거나 스케줄 나가거나 하면 식사도 해결되고 뭐 사람도 만나게 되고 이렇게 있는데 아무런 스케줄이 없으면 사람도 잘 안 만나게 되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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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같은 종족은 이렇게 무대에서 질러야 스트레스가 풀리거든, 그죠?
그렇지.
그걸 못하면은 한 나도 한 이 주 정도 안 하면 우울증이 오더라고요, 이게.
그 워낙 이게 슈퍼키드 같은 경우는 에너, 에너지가 넘치니까 되게 막 잘 놀 것 같고.
맞아, 네.
술도 잘 마실 것 같고. 막 살 것 같고.
막 무대 올라가기 전에 막 막 한잔 하고 올라갈 것 같고 막.
네, 맞아, 맞아.
아니, 저는 그래요, 저는.
아, 물론 맥주 한 캔 정도?
어, 세버 씨는?
네. 저는 술도 좋아하고.
네.
어, 사실 그거 굉장히 그러고 싶은데 제가 여기서 막내기 때문에
멋있다.
네.
친구랑 저랑 이제 막내잖아요, 여기서.
네. 네.
그래서 음. 형들 눈치를 좀 보느라 이제 그걸 많이 못 하는데.
네가 눈치를 본다고?
눈치를 보니까 그만큼.
안 봤으면 가장 낫어. 아니 진욱 씨도 보면은 이게 약간 좀 그 형 동생 잘 못 알아 그런 느낌? 어, 그런 걸 내가 많이 느꼈단 말이야. 군대 간다고 그랬을 때 요놈 갔다 와봐라 어떻게 되나 네가. 근데 그 갔다 오고 나니까 되게 점잖해져가지고 보기 되게 좋아요. 음. <laughs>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네.
아니 좀 트러블 메이커였다는 이야기가 좀 들어가지고 팀 내에서.
네. 저는 항상 트러블의 중심엔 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사고 뭉치였죠.
그래서 원양어선 다, 아 죄송합니다.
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
항상 성격이 조금 많이 예민하고 좀 조급한 성격이 좀 이렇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이 지내다 보니까 진고가 그 원래 본심은 그게 아닌데 그 말로 전달할 때 있어서 그러니까 왜곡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악의가 없는데
예, 예, 예.
표현력.
예, 표현력이.
표현력이.
얼핏 잘못 보면 그냥 툭툭 그냥 막말 하는 것처럼 볼 수가 있는데 진고 나름대로 정말 머리를 생각해가 생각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저쪽도 상처를 안 입을까 싶어서 변화구를 던지는데 제구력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아. 어, 운동 열심히 하시면 막 페스티벌에서 공연할 때 상의 탈의 같은 거 많이 하시겠네요?
음.
절대 안 합니다.
아니, 지금 서책 이미지 가면 이상할 것 같아.
왜요?
그냥 제가 뭣도 모르고 용감할 때 처음 일집 활동하고 이천오 년인가 그때 페스티벌 하면서 적이 있었거든요. 운동 그냥 집에 조금 했었어요. 굉장히 가슴이 좀 볼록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몽울이야, 몽울이.
자랑하고 싶어서 딱 벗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그걸 했어요. 나중에 영상을 딱 보는데 아, 이게 몸만 키운다고 되는 게 아니고 태워야 되더라고요. 제 몸이 너무 하얘가지고 막 은갈치 하다가 막, 막 이러는 거예요.
아,
그리고 상의 탈의했다고 네. 대표님한테 혼났어요.
혼나기도 하고요.
어떤 대표님?
함부로 보지 말라고.
함부로 보지
몸을 태워야 되더라고요.
그런 몸으로 탈의했냐고.
근데 허책 씨가 은근히 몸이 좋아요 지금도.
오.
아니 저기 허책 씨가 팀 내에서도 되게 유별한데 유기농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유기농만
유기농을 먹는다고 해서 뭘 사는지 봤더니만 그 마트에서 나오는 굉장히 무조건 제일 싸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알뜰하시구나.
예, 그냥 예, 예.
막 벌크로 나오는 것들.
그러니까 진짜 벌크들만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거를 나중에 뭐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트위터가 됐든 페이스북이 됐든 이런 데 올릴 때 막 되게 잘 꾸며서
요리 많이 요리해가지고 막. 어.
그러니까 그거 엄청난 유기농을 막 자기가 공수해서 먹는
요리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요리해야 되는 거니까.
영양제도 굉장히 많이 먹고요.
영양제도?
그리고 영양제가 흡수를 잘 되게 하는 약을 또 또 먹어요.
목초액, 목초액이라고. 약발을 잘 받게 하는 그 약을 먹은 적이 있어요.
그걸 깜짝 놀랐어요.
네.
그런 거를 또, 또 배출을 잘하게 하는 그런 약도 또 챙겨 먹어요.
아니 언제부터 이렇게 챙기셨어요?
아락실 그런
딱 서른 돼서부터 그런 거 많이 챙겼던 것 같아요.
그거를 아시고 산삼을 보내주시는 팬분도 계세요.
산삼을?
공연, 저희가 공연을 끝나고 나니까 <laughs> 우리가 저희가 공연을 막 열심히 막 많이 움직이잖아요. 활동량이 많으니까.
확실히 먹어보니까 다르더라고요.
같이 먹었어요, 다 같이?
네, 나눠 먹었어요.
어, 멋있다.
남자 입장에 좋아요?
오는 게 있어요.
오는 게 있어요? 그럼 됐어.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우리 아줌마 있어.
오는 것만
오는 게 있어. 오는 게 오는 게 있어.
어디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아, 야.
명색이 진고 군 제대 특별 방송인데 아, 네, 진고 씨 네, 너무 적었어요.
음. 진고 씨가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군생활 토크를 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생 토크. 자,
카톡이 아니라 군톡.
아니 근데 이 년 전보다 훨씬 더 잘생겨지신
얼굴이 되게 좋아지셨어요.
그러니까 피부가 좋아진 것 같아요.
뭐 군 생활이 뭐 편했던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맞죠.
짜증들 내지 말고. 이 가시적인 모습을 좀 받아줘요, 좀. 멤버인데.
어떻게 이걸 대처해야 될지. 저희가 내공이 아직 없어가지고.
어떻게 이걸 컨셉을 잡아야 할지 지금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아니 군 생활 당시에 시스타의 나 혼자 부른 적이 있다고 하셨죠?
음.
예, 그거는 공연 레파토리로 저희 직접 해가지고.
아, 뭐 편곡을 해서?
예, 편곡해서.
아.
잠깐만 뭐 불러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되지? 아, 제일 처음에 어떻게 되지?
아니, 같이 불러, 같이.
아, 아, 모르겠다.
어.
아,
추억이 이리 많을까? 넌 대체 뭐 할까? 아직 난 이래 혹시 돌아올까 봐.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좀 다르다, 느낌이. 혹시 춤도 가능해요? 그때 춤도 같이 춘 거 아니에요?
워낙에 춤을 잘 춰요. 그래서 무대에서 그 무대를
음.
무대를 채워, 채우는.
어,
오늘도 춤을 잘하면 볼 수 있겠네요. 예.
아까 보셨잖아요.
여기서 나오는 춤, 여기서 나오는 춤. 여기서 추는 춤이 말이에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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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셔.
여기 앞에. 아, 벌써 나와. 너 벌써 나와. 야.
잘 몰라요, 그냥.
잘생겼네. 아. 한편.
진심으로 짜증냈어.
심사위원이
변화를 주면은 또 변화했다고 말하 그러고 신나는 거 계속 하면은 왜 변화 없냐고 말하 그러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재밌다. 아!